어, 하나씩 한번 풀어봅시다. 지금 그 초선들 이야기 끝에 내가 짧게 그 이야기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요. 초선들이 지금 해야 될 게 최근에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판문점 선언 국회 비준 동의가 돼야 된다. 그럼 초선들 중에 누구는 말이죠. 백팔십 석 갖고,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백칠십사 석이지만 우호지분 합치면 백팔십 석이 넘는 거죠. 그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국회 비준안 통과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문재인 정부에 대한 이해가 하나도 없어요. 국회에서 판문점 선언 등에 대한 비준안을 통과를 시켜줘야 남북관계도 할 말이 더 많아지는 거 아니에요. 국회에서 민주당이 백팔십 석인데 판문점 선언 지금 비준안도 통과가 못한 상태. 겨우겨우 대북전단 금지법 하나 만들어놨는데 박상학이 같은 새끼들은 조롱하듯이 또 대북전단 날리고 있고, 이런 것도 좀 싸워줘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진짜로 국회의원이라면 이런 거 하겠습니다. 발의도 하고 막 안 하니까 문제겠지만 이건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문재인 정부에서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이 정부를 성공시킬까에 대한 관심이 없고 무슨 쓴소리 경청이 따위나 하고 자빠졌어 지금.
이게
이인영 통일부 장관 이런 메시지를 내면 내가 뭔가를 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 그 국회에서 비준이 돼야 되는 이유가 판문점 선언이 국회에서 비준돼야 되는 이유가 남북관계발전법 때문인데 여기 이십일 조 일 항에서는 대통령이 남북 합의서를 비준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남북 합의서에 담긴 내용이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줄 때는 국회에서 이거를 체결하고 비준해 줘야 되는 그런 동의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내용 중에 동해선 및 경의선 철도와 도로들을 연결해야 되는 이 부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재정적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비준을 해야 되는데 그 문 대통령이 국회에서 비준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던 게 이미 몇 년이 지났거든요.
음,
근데 아무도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음. 이런 거 열심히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표는 당연히 와요. 아유 답답해. 자, 그 이야기.
열린, 열린우리당이 지지율이 확 꺾여버렸던 게 사실 사 대 개혁 입법을 후퇴해버렸을 때 그때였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민주당도 똑같은 꼴을 당하지 않으려면 개혁 입법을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초선 의원들 뭐 이런 분들이요. 내가 보기에는 그 중에 일부는 그냥 관종들 같아요. 뭐가 중요한지를 몰라요. 더군다나 여기 부동산까지 이런 식으로 지지고 볶으면은 그냥 미친놈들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다 바꿔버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대통령이 이제 미국 가셨잖아요. 근데 진짜 윤석열 보도량이 더 많은 거는 오십 퍼센트는 이해해요. 오십 퍼센트는 이해 안 되고. 왜냐면 전두환 시절 같으면은 그 분위기 안 할 수가 없었겠죠. 근데 사실 문 대통령이 바이든을 만나는 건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이니까 대통령이 가서 하는 행사들에 대해서 비행기 안에 있었던 시간도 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산술적으로 윤석열 보도가 더 많이 나왔다를 비판하기 좀 그렇지만 설사 그렇지 않았다고 해도 그럴 놈들이니까 <laughs> 비판을 일단 하는 거고요. 어, 지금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하고 만났잖아요. 일단은 중요한 미국에서 미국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근데 문 대통령이 이천십칠 년에 미국을 갑니다. 그때 하원 이제 하원을 예방하는 거죠. 그러면 예방하면 하원 의장이 나와서 이렇게 마주하고 회의 비슷하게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잖아요. 거기서 그냥 악수만 하고 바로 의자에 앉아서 회담 비슷한 걸 해요. 올해는 딱 그 연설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잖아요. 그리고 낸시 펠로시는 아주 공손하게 문 대통령 연설안을 경청을 하고 있죠.
세상 조신하네요.
요거는 다른 거 없습니다. 한국이 사 년 만에 어마어마하게 위상이 높아진 거예요.
음.
바이든이 초청한 것도 일본 다음에 두 번째 국가니까 독일도 프랑스도 러시아도 중국도 아니잖아요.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의전이 달라졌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어.
아니, 회담 전날 지금 브리핑한 거 백악관 대변인하고 지금 기자단이 브리핑했을 때 나온 이야기를 보면은 사실 한국의 위상을 볼 수 있는 워딩이 나왔어요. 선진국 한국에 왜 백신 주냐 이런 질문을 한, 했거든요. 미국 기자들이. 이 한마디만 해도 그냥 아, 이거 한국의 위신이 이 정도야 라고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낸시 펠로시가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삼 년 전에 이번 여자 하나 만났는데 그 여자도 한국에서 왔다던데 왜 이렇게 품격이 다르지? 이런 생각.
나경원.
저 몰라요, 누군지는.
아니 나경원이라고 이야기를 해. 왜 자꾸 그게 유머 아니에요. 시간을 좀 아낍시다.
<laughs> 아, 내가 다 뒤집어 써야 되잖아.
나는 누군지 모릅니다.
<laughs>
<laughs> 나는 누군지 모릅니다.
아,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아니, 되게 헷갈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분께서 그때는 그러셨다가 왜 지금은 이러는지도 조금 궁금하긴 한데, 이분께서 이제 정신을 차리신 것 같으니까 문재인 대통령님과 함께 이렇게 좋은 결과를 이루어내기를 이렇게 바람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언론들이 이제 보도 태도는 지들 꼴린 대로잖아요. 나오는 정보는 제한적인 데다가 예를 들면 얘들의 소스는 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청와대 관계자가 문 대통령 가시면 의제가 뭐가 될 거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도자료 통해서 주면 그걸 지들 꼴린 대로 해석하는데 그걸 한번 잠깐만 이렇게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뭐냐면 음, 일단 첫 번째 저는 대통령이 바이든과 할 수 있는 정상이지만 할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바이든이 우리 한국 정부니까 한국한테 백신 줄게. 요건 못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협력을 하겠지만 지금 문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백신을 많이 얻어온다. 마치 구걸하는 것 같은 그 보도는 잘못된 보도예요. 왜냐하면 한국은 급하지가 않거든요.
음.
안 급하다고.
네.
지금 미국이 내놓겠다는 백신은 지들이 남아도니까 백신을 거의 못 맞힌 후진국들한테 주겠다는 거예요. 요걸 아셔야 되고. 그러니까 백신을 얻어오네 못 얻어오네가 나중에 정상회담이 끝났더니 백신을 얻어오지 못하는 맹탕 외교 이렇게 보도를 할까 봐 미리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미 바이든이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 이미 만났습니다. 자, 제조업이 망가져 있잖아요. 지금 미국이. 리쇼어링이라 그래서 트럼프 때 중국에서부터 미국으로 다시 제조업을 끌어들이고 있잖아. 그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미국 제조, 미국은 제조업은 다 중국으로 돌리고 지들은 금융업만 했단 말이야, 사실. 그리고 자동차 산업 일부 남아있던 것이 막, 막 망해버리니까 미국 경제가 엉망됐던 거예요. 그래서 한국 기업 유치하는 겁니다. 이 부분, 이 부분. 그 지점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진짜로 대북 정책이에요. 요거를 이제 얘네들은 그렇게 딜로 이야기하잖아. 쿼드 가입하면 백신 줄 거야. 거지 발사기 같은 소리예요. 최소한 바이든은 문 대통령한테 쿼드 가입하라는 이야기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돌려 돌려가지고 그 박진 같은 놈들이 미국에 따로 갔어. 그 야당이라고 하는 새끼들이 무슨 외교하는데 백신 주시면 쿼드 가입할게요를 그 외교하고 자빠져 있는 거예요. 그게 합리적 보수입니까? 쿼드 가입 못한다고 한국은. 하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수 언론이 쿼드 가입하는 거랑 백신이랑 연계를 시키는 순간 한국이 망하는 길로 가는 거야.
아니 근데 사실 이번에 방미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선물을 꾸러미를 많이 들고 갔었기 때문에 갔기 때문에 이게 무슨 우리가 구, 미국에 구걸하고 이런 위치가 아니에요. 우리가 얼마나 지금 미국에 투자를 해줄 것인가. 바디, 바이든이 원하는 것은 우리한테 어떻게 공장을 세워줘 이런 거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를 같이 못 했을 뿐이지 여기 지금 최태원이랑 비롯해가지고 많은 그 재벌들이 따라갔고 그리고 사실 삼성 이재용이 엄청 따라가고 싶었지만 영어의 몸이기 때문에 못 따라갔지 사실 다 따라가게 해달라고 많이 로, 이야기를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자리에 간 겁니다. 이건 뭐 사실 백신 구하러 갔다고는 할 수 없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백신 문제는 사실상은요. 남아도는 문제를 바이든이 미국에 있는 기업들한테 권고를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인도적 차원에서 후진국은 지원할 수 있지만 그 부분은 아니라고 일단 보고요.
음, 네.
문제는 지금 이 정상회담이 아닌 정부가 추진하는 그러니까 지금도 확보에는 문제가 없지만 조금이라도 더 빨리 맞추려면 협상하고 있어서 결실을 보고 있는 또는 일부 에스케이 뭐라든지 삼성 등이 추진하고 있는 그 백신 지들끼리 민관 외교들이 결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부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대량으로 맞출 수 있는 분위기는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요거를 지금 문 대통령이 백신 구하러 갔는데 백신 못 구해 왔다는 식으로 지금 변질시킬까 봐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사실 안철수는 이미 그 작업을 시작했죠.
음.
안철수는 이미, 아유, 본명을 이야기해보는데. <laughs> 안철수는 이미 그 작업을 시작해서 양아치 소년이라는 이야, 이야기까지 하면서 뭐 그런 일이 있었고, 사실 이렇게 백신, 한국은 백신을 지원받는 게 아니라 swapping하는 거예요. swapping은 일방적 지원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뭔가를 받는 게 아니거든요. 윈윈이거든요.
이거 줄게 저거 줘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죠.
예, 그렇죠. 그리고 미, 예, 미국 입장에서는 백신을 자기네들이 소화할 수 있는 양에 비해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 지금. 한국은 소화할 수 있는 양에 비해 너무 적어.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 영하 칠십 도에다가 쌓아놓고 있는 이 어마어마한 비용을 내야 되는 이 백신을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것보다 먼저 한국한테 주고 한국이 확보한 분량을 천천히 받는 게 낫단 말이에요. 재고 유지 비용 안 들어. 만약에 이게 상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그 국제적인 비난 같은 여론에서도 피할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큰 이득을 얻을 수 있고, 한국은 삼 일 만에 이백삼십만 원을 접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인데 한국은 빠른 접종 속도에 비해서 백신이 부족해. 그러면 미국에서 야 너네들이 냉장, 냉동 비용, 냉장 비용 들지 말고 우리한테 줘. 우리가 먼저 주고 우리 분량 들어왔을 때 그때 너네한테 주면 너네 재고 관리 비용도 안 들고 전기세도 안 들고 너네가 소화할 수 있는 양, 그나마 미국은 지금 안티박서들이 또 느는 분위기거든요. 그런 분위기에서 양이 줄어드니까 우리가 그 공급에 맞춰서 우리가 줄게. 그러면 한국은 한국대로 집단 면역을 빨리 형성시킬 수 있는 분위기가 돼서 좋고, 미국은 미국대로 그 백신을 쌓아놓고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그 국제관계에서의 부담, 그리고 그 보관하면서 발생한 실질적 비용 같은 걸 줄일 수 있어서 좋으니까 미국이 한국에다가 swapping 제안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응하는 거지, 미국이 뭐 일방적으로 지원하고 그런 관계가 절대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이게 뭐 반도체 이야기 같은 경우도 좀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 지금 이 이제는 그 저기 한미 미사일 사정거리 그 해제 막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거든요. 이게 이거 뭐 아르테미스 계획하고 연결돼서 되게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고 진짜 중요한 결론은 진짜 중요한 한미 정상회담인데 거기에 대해서 놀랍도록 조용하고 놀랍도록 트집 잡을 거리만 잡고 있는 언론들이 참 다시 한번 놀랍다.
예. 미사일 그 사정거리 이 제한은요, 이미 물밑에서 협의가 된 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이 실제로 지금 문 대통령 취임하고 십일월 달에 이 사거리 팔백, 팔백 킬로미터로 제한하고 탄두는 무제한으로 이미 낮춰졌거든요. 간단히 말하면 이런 거잖아요.
이제 무기의 확산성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일 나쁜 게 이런 거야. 미국이나 러시아는 지들 무제한으로 할 수 있으면서 사거리 제한을 두면은 본토까지 못 쏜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음.
근데 그 문재인 정부 들어서 그게 풀렸어요. 근데 지금 이야기는 사거리까지 아예 없애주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음.
기술은 있는데 말하자면 우리가 무슨 뭘 쏘아 올리면 하늘로 쏘면 로켓이고 옆으로 쏘면 미사일인 거잖아요.
음.
기술은 똑같은 거란 말이죠. 이제 그거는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이 대한민국이 갖는 위상이 엄청 차이가 나는 상황이에요.
이게 언더라인으로 숨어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달 탐사 계획, 미국 달 탐사 계획 아르테미스 계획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미국에서 한국을 어떻게든 참여시키고 싶어 하는데 한국 입장에서 독자적으로 달까지 쏠 수 있는 발사체가 현재 부재한 상태잖아요.
음.
미국 입장에서 한국을 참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 족쇄를 채워놓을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족쇄 풀고 너네들 날 수 있는 데까지 날아, 달까지 날아보자. 지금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고 거기에 발맞춰서 아르테미스 계획에 한국이 지금 참여 의사를 밝힌 상태고 미국도 언제든지 콜하는 상태고 그런 언더라인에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아무도 소개를 안 해주고 너무 답답해.
근데 아니 근데 이런 건 있어. 이제 사거리 제한이 없어지면요, 에스엘비엠.
그렇죠.
그러니까 잠수함 같은 데서 미사일을 쏘는 게 이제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어.
핵무기란 건 그런 거거든. 핵 미사일을 날려보내는 그, 그러니까 핵미사일은 여기서 핵미사일을 쏜다는 게 그 위치가 발각이 나면 바로 폭격 맞아서 의미가 사라지는 겁니다.
운반체.
그러니까 잠수함이나 배나 또는 이동형으로 아이씨비엠 같은 이동형으로 쏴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핵미사일이라는 게. 근데 에스엘비엠이나 아이씨비엠도 마찬가지지만 사거리를 제한을 두면 의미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은 저는 오히려 이 북미 관계에서 중요한 의제를 가리려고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이거 굳이 북한을 자극할 필요가 없는 의제 중에 하나거든요. 이거는 자기들끼리 그냥 풀면 되는 나는 의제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그거죠. 미국의 속마음은 Fly me to the moon. 이거죠. 달까지 한번 날아보자.
예. 근데 이제 문제 남북 관계에서, 그러니까 북미 관계가 풀려야 남북 관계가 풀리는 거거든요. 아까 이인영 장관도 한국은 한국대로 하나하나씩 준비해야 되는 능동적으로 못하고 쓴소리 경청이라고 자빠졌는 국회의원들한테 실제로 초선들이 나서가지고요. 지도부 뭐 하십니까? 몇 년 전 이야기인데 지금 판문점 회담 하나 비준 못하고 있습니까? 라고 목소리 경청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의제가 돼서, 아, 국민들이 남북관계가 지금 멈춰있지, 국회라도 해라라는 목소리가 나오면 민주당 지지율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지금 북미 관계에 있어서는 지금 그 나오고 있는 단어의 하나의 그, 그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유연성이에요. 유연성.
트럼프는 압박이었어요. 그것도 그냥 압박이 아니라 최대 압박. 북한을 쥐어짜가지고 못 나오게. 사실 최대 압박은 부동산에 해야 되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가 최대 압박해가지고 그냥 거기서 집 팔게 만들면 되는 건데, 트럼프는 최대 압박을 하는, 하는 거였다면 어, 바이든 정부는 최대 유연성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음.
그 이야기를 미국의 고위 관계자들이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일단 북한의 이야기 들어보고 들어줄 건 들어주고 우리도 요구할 건 요구하고 사실 그런 방식으로 가자라는 이야기가 분위기가 만들어져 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못한 건 바이든이 하고 싶어 한다니까요. 그렇죠. 바이든 입장에서는 원래 트럼프가 하려고 했던 북, 비, 비핵화 의제가 내 거였던 거예요. 근데 트럼프가 치고 나가서 북한 비핵화 하겠다고 변죽만 눌리다가 끝나버렸잖아. 그러니까 트럼프가 했던 방식이 실패했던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유연성 발휘해가지고 북한 이야기 최대한 들어주자. 지금 북한에서도 니들 이야기 안 들어 이 새끼들 하다가 자 들어는 복개까지 바뀌었거든. 그런 것들을 문 대통령이 조율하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사실 남북관계가 진행이 된 건 트럼프 때문에 진행이 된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님이 있었기 때문에 진행이 된 거예요. 그럼 바이든 역시 마찬가지고, 사실 이제 와서 이게 뒷이야기이긴 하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어장관리했죠. 줄 듯 줄 듯 안 주고 하는 그런 어장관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북한이 거기에 빡친 거고, 사실은. 안 그래도 배고파 죽겠는데 앞에서 빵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쥐어짜는 형식으로 갔던 거예요. 근데 남북관계 문제만큼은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이거를 푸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일단 단추만 풀어놓으면요, 제가 봤을 때 정말로 이천십팔 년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그만한 지지율 올라올 수 있다고 봐요. 북한 문제만 해결되면.
저는 저는 가, 이럴, 이럴 때는 좀 즐거운 눈물을 하나 투척 한번 해볼게요. 대통령 사실상 임기 내 마지막 미국 방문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개성공단 하겠습니다 이야기 나올 거예요.
음.
가능성 있죠.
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개성공단 하겠습니다.
예, 예.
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 분명히 나올 거라고 봐요. 그러면 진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답답했던 게 그런 거였거든. 사실은 뭐였냐면 개성공단을 여, 다시 여는 거나 금강산 관광 재개하는 건 제재 사항이 아닌데 트럼프를 위해 남겨둔 카드였어요. 트럼프가 유엔이 공동으로 하는 사실상 미국이 주도하는 북한 제재를 북한의 가시적인 성과 없이 풀지를 못할 때 트럼프 당신이 쓰시오라고 남겨뒀던 카드였다고. 근데 그거를 지금 트럼프가 이제 지지고 볶고 막 재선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써먹지를 못하고 시간이 흘러버린 거거든. 그 과정에 남북 연락사무소가 폭파된 상황이 벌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개성공단 열겠습니다라는 이야기가 나는 나올 거라고 필연적으로 봐요.
사실 코로나가 그 과정에서 이렇게 트럼프에게 너무 혼란을 줘버렸죠. 그 트럼프에게 너무 혼란을 줬고 이제 어찌 보면 이 코로나를 어떻게 공동으로 해결하느냐. 결국 한국이 갖고 있는 눈부신 방역 위상과 그리고 정말 백신이 지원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필요한 북한이 어떻게 콜라보를 이루냐에 따라서 남북관계 급진전은 불에 보듯 뻔한 거거든.
그러니까 바이든도 윈윈인 게요. 나는 이제 만약에 그게 딜이라고 하면 백신 이런 딜이 아니고요.
어.
어, 방역 최고로 잘하는 국가인 세계적으로 이렇게 인정받는 리더로서의 문재인 대통령은 바이든보다 대통령 경력이 앞서는 거잖아요.
음.
다음 달이면 지세븐 또 가요.
음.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대통령 만나는 것만으로 서로가 윈윈이에요. 양, 양국 정상이. 그러면 사실 외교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 딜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럼 나는 그게 반도체와 개성공단 정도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미국의 분위기도 나쁘지 않은 게 미국 현지 시간으로 이십 일에 하원에서 한반도 평화 법안이 발의가 됐는데 여기에 담긴 내용이 미국 의회에서 한국 전쟁 종전 선언 그리고 평화협정 체결, 북미 연락사무소 설치 이 법안, 이 내용이 들어있는 법안이 발의된 상황입니다, 지금.
음, 오케이. 자, 어, 이 얘기 여기까지 하시고.